요! 국장님은 절 보러 오신 건가요? 오신 김에 새로 도착한 물건들도 보고 가세요.
저도 더위를 먹을까봐 걱정하는 거예요? <laughs> 걱정하지 마세요. 전 괜찮아요. 드디어 깨어났군요. 몸 상태는 어때요? 아직도 어지럽거나 메스꺼운 느낌이 들어요? 아, 괜찮으면 다행이에요. 조금 전 더위를 먹고 기절했어요. 제가 얼마나 놀랐는지 목소리도 나오지 않더군요. 다행히 제가 가까운 곳에 있어서 서둘러 당신을 데려와 휴식을 취하게 했어요. 드디어 깨어났군요. 몸 상태는 어때요?
私が不満そうに見えるって？別にそんなことない。ただ、体が濡れたら戦闘に支障が出るって思ってるだけだ。私が不満そうに見えるって？別にそんなこと。